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누리호 발사 성공, 식스 지 시대 눈앞에 성큼, 저궤도 위성통신사업 탄력, KT 한화 눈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의 누리호 발사 성공으로 인해서 외신들의 칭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씨엔엔 방송은 이십일일 날 한국 자체 기술을 사용한 한국 최초의 우주 발사체라고 소개를 하면서 한국은 우주 경쟁에서 아시아 이웃 국가들을 따라잡기 위해 분투해왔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일 년 첫 비행 시도에서 실패한 후 우주 프로그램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에서 큰 진전을 이루었다라고 하면서 누리호는 여러 미래 위성과 우주 임무에 문을 열어줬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도 같은 날 한국이 누리호 발사에 성공하면서 북한을 더 잘 감시하기 위해 자체 정찰 위성을 배치는 꿈에 다가갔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매체는 한국이 자체 로켓 기술을 사용해 위성 기반 항법과 차세대 통신망을 구축하기 희망한다라고 하면서 세계 위성 발사 시장의 진입도 노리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것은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요. 차세대 통신망이라는 것은 지금 식스 지 시대로 이제 넘어간다라는 그런 말이고, 세계 위성 발사 시장의 진입도 노리고 있다. 지금 일론 머스크로 하고 대변되고 있는 스페이스 X, 지금 스페이스X가 한국에 진입을 한다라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 진입을 하기 전에 한국이 빨리 이 시장을 한국 내에서 선점해야 된다라는 화두가 지금 떨어졌다라는 사실이죠. 로이터 통신도 누리호 성공이 식스 지 시대의 초석이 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누리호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최소 네 번의 발사를 추가로 앞두고 있다라고 하면서 한국의 하-, 위성 기반 항법 시스템과 식스 지 통신 네트워크를 구축하려는 계획이 핵심이라고 하면서 여전히 여기서도 식스 지 통신이 정말 중요한 계획의 핵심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죠. 누리호가 무기용으로 사용되는 것은 한국 정부가 부인하고 있다고도 덧붙이고 있습니다. 무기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동이 좀 소홀해야 되는데 여기는 액체 연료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문제가 있다. 어, 이것을 고체 연료로 바꾸면 무기로 충분히 전환될 수 있다라는 측면까지 보면 이것은 한국이 미래의 아이씨비엠까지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큰 기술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피통신도 한국은 십 대 경제대국으로 반도체나 자동차, 스마트폰 시장에서 선두지만 우주 개발은 이웃 국가인 중국이나 일본, 인도에 뒤처져 있다라고 하면서 그간의 우주 개발 과정도 보고를 했죠. 통신은 북한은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육 년 첫 번째와 두 번째 지구관측 위-, 위성을 궤도에 안착시켰다고 하면서도 다만 그 어느 것도 지구의 우주 이미지나 데이터를 전송했다는 증거는 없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북한이 광명성 삼 호 이 호기 그리고 광명성 사 호를 그 지구 관측 위성이라고 발사를 했지만 그 어느 것도 이 지구 관측 위성이라고 우리가 인정할 만한 것이 없었다라는 그런 의미죠.
프랑스의 에이에프피통신도 누리호 발사 성공으로 한국이 우주 개발에 크게 진일보했다라고 하면서 북한의 우주 개발 성과도 한꺼번에 전했는데요. 에이에프피통신은 아시아에서 중국과 일본, 인도는 모두 첨단 우주 프로그램이 있다라고 하면서 북한은 자체 위성 발사 능력을 갖춘 국가 반열에 가장 최근에 합류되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아이씨비엠이라고 우리가 공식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지금 에이에프피통신은 지금 위성 발사라고 하면서 약간 친중 성격에 가까운 그러한 의미를 부여를 했다라는 거죠. 중국 청령망과 봉황망 등은 중국, 어, 이런 중화권 주요 매체들도 한국이 세계 일곱 번째 자체 위성 발사 국가가 되었다라고 하면서 관련 소식을 자세히 전했습니다. 일본의 교도통신도 한국이 미국, 러시아, 프랑스, 중국, 일본, 인도에 이어서 일 톤 이상의 위성을 궤도로 쏘는 능력을 갖춘 일곱 번째 국가가 되었다라고 하면서 새 대통령 아래 우주 프로그램의 발전을 위한 문을 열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죠. 특별히 여기서 눈에 띄는 것은 누리호 발사 성공으로 식스 시대의 초석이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순수 우리 기술로 우주에 위성을 쏘아 올릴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한 데다가 식스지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이죠. 누리호 사업에 참여한 한화, 위성통신사의 위성통신사업자를 두고 있는 KT 등이 정부의 위성통신 기술개발 사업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다만 위성통신 사업까지 하려면 천문학적인 금액이 쏟아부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민간 주도의 그 기업들이 얼마나 투자 의지를 보일 수 있느냐라는 것이 지금 미지수로 보인다는 거죠. 한화와 KT가 이렇게 진입을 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결국은 국가적인 도움까지 필요하다는 사실까지 언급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 처음 알아볼 내용은 누리호 발사 성공 식스 시대 눈앞에 성큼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계에서는 누리호의 성공이 식스 상용화를 한 단계 앞당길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지상과 위성이 연결된 식스 시대를 위해서는 인공위성을 이용한 통신망 구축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곱 개 국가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 중에 한 나라가 우리나라가 포함이 되었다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위성통신이란 지상통신과 통합할 경우 음영지역을 해소하고 안정적인 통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미국의 스페이스X가 저궤도 위성통신에 뛰어드는 대표적인 기업이죠. 지금 스페이스X가 전 세계적으로 활기를 치고 있는데 한국은 이 스페이스X를 막아낼 수 있느냐라는 게 관심의 초점이 되고 있습니다. 김기석 과학정통부 거대 공공연구정책관 우주기술과장은 누리호 발사 성공으로 우리나라는 저궤도와 중궤도의 우리 기술을 가지고 독자적으로 위성을 올릴 수 있게 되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그리고 식스지는 주로 저궤도 위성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누리호 성공이 큰 의미가 있다라고 하면서 이번 의미를 부여를 했습니다.
식스지는 데이터 전송 속도가 일 테라비피에스에 달하는 위성통신 기술을 목표로 개발이 되고 있죠. 저궤도 위성 등에서 사용할 주파수는 고주파수인 테라헤르츠 대역을 활용할 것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주파수 대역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넓은 주파수 대역폭, 대역폭을 확보해서 데이터 전송 속도를 끌어올릴 뿐만 아니라 다양한 용도의 통신 서비스 모델을 만들어낼 전망이죠. 또한 식스지 시대에서는 지구 어디서나 제약 없이 통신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스지 시대에서 정말 중요한 화두는 보안이에요. 지상통신이 불가능했던 지역뿐만 아니라 수중에서도 통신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육지와 바다를 하나의 통신 인프라로 묶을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위성통신을 이용해서 그렇게 가능하다는 사실이죠. 한 번에 많은 기기와 사람들을 연결할 수 있어서 이를 토대로 사물 인터넷에서 만물 인터넷 시대로 넘어갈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기기화 시대 그리고 무선 시대, 이게 더 빨리 열릴 수 있다는 측면까지 우리가 볼 수 있죠. 현재에서는, 현재는 지상에서만 쓸 수 있는 자율주행 기술도 이제 공중이나 해상까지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명 플라이카로 불리는 도심 항공 모빌리티도 식스지 시대에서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현대도, 현대 자동차죠. 현대자동차도 지금 도심공항 모빌리티에 발을 들여놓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이 식스지 시대의 도래 때문입니다. 이것을 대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업계 관계자는 식스지 시대에서는 공간 제약을 넘어서 통신이 가능해지고 현재 통신사가 신사업을 진출하고 하는 유에이엠, 말하자면 도심공항 모빌리티 등을 가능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번 누리호 성공이 업계에도 큰 의미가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내용입니다. 이것이 정말 미래를 위해서 우리 미래 먹거리인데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 탄력, KT 한화 눈독입니다. 삼십일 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고위 관계자는 이른 시간 내에 저궤도 군집 위성통신 시스템 개발 사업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할 계획이다 라고 하면서 기존에 있었던 것을 지속해서 발전시키고 있는 상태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또 다른 관계자는 삼 분기 중 에타 신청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지난해 한 차례 탈락한 만큼 공을 들이고 있다라고 언급합니다. 저궤도 통신위성이란 지상에서 소형 위성을 발사해서 저궤도인 상공 이천 킬로미터 내에 군집화를 해서 지상 전역을 커버하는 통신기술 위성이라는 거죠. 송신하는 기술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파이브지에 이은 다음 통신 세대인 식스지를 뒷받침할 핵심 기술로 꼽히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공중까지 해양까지 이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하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기존에 지상과 위성통신이 따로 존재했던 지금 파이브지와 달리 식스지의 경우 위성통신이 현재 기지국 역할까지 도맡아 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천십구 년 세계 최초로 상용화한 파이브지와 달리 우주와 연관된 식스지는 이르면 이천삼십 년쯤 상용화 예정인 만큼 민간기업 주도의 시장을 지원하기 위해 이번 에타를 추진하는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고 있죠.
정부 관계자는 한국이 파이브지에 있어서 기지국, 이동통신 경쟁력이 높은 것은 평가를 받지만 다가올 식스지 시대를 앞두고 우주로 쏘는 기술력은 상대적으로 약한 상태다. 한국이 파이브지에 대해서 선두주자로 타, 타고 나갔지만 지금 현재 약간은 뒤처지고 있는 상황. 그러나 식스지와 같은 경우는 아예 첫 발도 떼지 못하는 상황이 지금 보여지기 때문에 이러한 지원을 하기 위해서는 우주 개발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에서 이번 누리호가 발생, 발사가 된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부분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차원의 에타로 사업 고도화는 사업자의 역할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실제로 해외에서는 미-, 이미 민간 주도의 위성통신 사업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한국전자통신연구원에 따르면 영국의 윈웹은 가장 먼저 저궤도 위성통신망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기준 약 백여 개의 저궤도 위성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같은 경우는 전기차 업체 테슬라의 수장이, 수장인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민간 우주 스페이스 X가 일만 이천 개의 저궤, 저궤도 위성을 사용한 네트워크 구축 사업 스타링크 실현에 공을 들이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이 스타링크를 통해서 우크라이나 전쟁의 상황이 많이 바뀐 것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미 천여 개 이상의 위성 발사에 성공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또 캐나다의 텔레셋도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위성 이백구십팔 개를 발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세계 각국의 기업은 위성통신 시장에 급격한 성장세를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우리, 우리나라도 준비해야 될 단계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오는 이천사십 년 세계 우주시장 시장 규모가 일조 달러, 약 천삼백조 원에 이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십팔 년 삼천오백 달러, 약 사백오십오조 원에서 연평균 오 퍼센트의 성장을 지속하는 데에 따른 것이죠. 오 퍼센트 성장이라는 것은 지금 되게 빠른 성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성장은 더욱더 가팔라질 것으로 보이고 있죠. 국내 기업 역시 위성통신 시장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데요. KT와 한화 등이 대표적인 기업으로 뽑히고 있습니다. KT는 위성통신 사업자인 케이티셋을 통해서 육지 상용화 시점으로 언급되는 이천삼십 년보다 앞서서 저궤도 위성통신 등을 포함한 차세대 기술을 모두 활용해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한화 시스템은 지난해 팔월 윈웹의 영국 업체죠. 윈웹에 삼억 달러, 약 삼천구백억 원을 투자하면서 이사진의 이름을 올린 상황. 한화는 앞서서 이천이십 년에는 영국의 위성통신 안테나 벤처기업 페이저 솔루션을 인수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지금 발빠르게 이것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특히 한화는 누리호 사업에 참여한 국가, 국내 대표 기업입니다. 최근 누리호가 목표로 있던 칠백 킬로미터 궤도 투입에 성공하면서 발사체부터 위성통신에 이르기까지 우주 관련 산업의 전반을 아우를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밖에 에스케이텔레콤도 정부의 에타 참여를 검토 중이며 여러 기관 등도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다만 기업의 관심과 별개로 실제 투자가 얼마나 이루어질 것이냐라는 것은 미지수라는 게 우려가 지금 낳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도 스페이스X처럼 단일 기업이 위성통신 수천 개를 쏘겠다는 국내 기업이 현재로서는 없는 게 현실이다 라고 하면서 한국과 같은 경우는 한 회사가 이것을 감당하기에는 너무 무리가 있다라는 그런 측면이 있죠. 좀 일론 머스크가 좀 또라이 같지만 미래를 잘 내다보는 사람으로 알려지고 있고, 실제로 그는 유대계의 그 재력가들과 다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이 다 유대계와 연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의 마스터 플랜으로 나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또 봐야 될 것이 이번 식스 지 성공을 통해서 많은 것이 변화가 될 것이다. 아, 지금 위성통신, 우리 누리호의 발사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이제 식스 지 시대에 발을 더욱더 깊이 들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